네, 안녕하십니까. 탁구 경기 수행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단식 경기와 복식 경기를 할 건데요. 단식 경기는 총 여섯 경기를 하겠습니다. 자, 복식 경기는 보시는 바와 같이 총 세 경기를 하겠습니다. 총 아홉 경기를 자, 세 시간 동안 진행할 거고요. 자, 탁구 경기에 앞서서 몇 가지 규칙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첫 번째, 자, 듀스가 없습니다. 자, 듀스 없이 자, 십일 점. 자, 듀스 없이 십일 점에 먼저 선취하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서브는 이 점마다, 자, 이 점마다 교대하시고요. 자, 세 번째는 모두 다른 상대와 경기를 해야 됩니다. 여섯 번 모두 혹은 아홉 번 모두 같은 상대하고만 경기를 하면 안 되고요. 모두 다른 상대하고만 경기를 하셔야 됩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자, 단식 경기 진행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미리 선생님이 적어왔는데요. 요일과 교실을 적어주세요. 자, 그리고 자, 이름 칸에 본인은 자시, 자기 자신에 해당되겠죠. 그리고 빈칸에다가 상대방의 이름을 자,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상대방의 이름을 B라고 정했을 때 자, 경기를 수행했습니다. 경기를 수행해서 자, 일 세트 선생님이 이겼고요. 십일 대 오로, 이 세트도 마찬가지로 선생님이 십일 대 오로 이겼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자, 세트 스코어가 자, 이 대 영이 됩니다. 그리고 승패를 적어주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자, C랑 경기를 하게 됐습니다. 일 세트는 자, 십일 점 선취기 때문에 십일 대 오로 선생님이 이겼고요. 자, 이 세트도 십일 점 선취기 때문에 자, 어, 십일 점에 먼저 도달한 C가 이겼습니다. 자, 그러면은 승부가 일 대 일이기 때문에 삼 세트까지 해야죠. 삼 판 이 선승제니까요. 자, 그런 경우 삼 세트까지 가게 되면 자, 시간이 너무 올리기 때문, 오래 걸리기 때문에 삼 세트만 오 점을 먼저 선취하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정하겠습니다. 자, 그림에 보시면 오 점에 먼저 도달한 선생님이 이기는 걸로 표시가 돼서 자, 세트 스코어는 최종 이 대 일로 자, 선생님이 자, 이기게 되는 거겠죠. 자, 이와 마찬가지로 단식 경기는 총 여섯 경기를 자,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상대는 매번 다르게 수행을 해 주셔야 되고요. 자, 복식 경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복식 경기도 동일 마찬가지입니다. 자, 빈칸에 본인 이름, 상대방, 상대방 같은 팀, 자기 자신과 같은 팀의 이름을 적어주시면 되고 그 세트 스코어의 점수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복식 경기도 마찬가지로 자, 삼 세트, 오 판 삼 선승제니까요. 삼 세트까지는 자, 십일 점으로 하시면 됩니다. 삼 세트까지는 십일 점에 먼저 선취하는 팀이 자, 이기는 걸로 하시면 되고요. 대신에 사 세트 이상 넘어가게 되면 사 세트와 오 세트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오 점에 먼저 선취했을 때 자, 이기는 걸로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자, 그 결과를 세트 스코어 혹은 뭐 오 대 다시 삼 대 이 혹은 뭐 삼 대 영 이런 식으로 세트 스코어를 적어주시고, 자, 경기 결과 승패를 자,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총 세 시간 동안 복식 세 경기, 단식 여섯 경기를 나갈 거고요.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자, 듀스가 없고 서브는 이 점마다 모두 다른 상대와 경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탁구대가 여섯 대밖에 없는 관계로 자, 경기가 끝나면 그 두 명 모두 나와주세요. 두 명 모두 그 탁구대로 나와주시고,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던 사람이 들어가고 서로 순서를 지켜.